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주에도 무상증자 다음 진도를 한번 나가볼 건데, 무상증자 권리락 요거 때문에 막 자기 계좌가 반토막이 갑자기 났네, 뭐 3분의 1이 됐네, 주주분들 혼비백산 막 혼이 나가거든요. 저도 맨 처음에 무상증자를 경험했을 때는 엄청 당황스럽기도 했고요. 그래서 오늘 내용 잘 공부하시고 혹시라도 내 종목이 앞으로 무상증자를 실시한다고 하면 계좌 수익률 갑자기 뭐 몇십 퍼센트 마이너스로 찍히는 현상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무상증자란 회사가 자본금을 늘리면서 새롭게 발행한 주식을 주주들에게 공짜로 제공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신주 배정 기준일에 주식을 실제로 보유하고 있어야 이 무상증자를 받을 권리가 생긴다 라고도 설명을 드렸어요. 자, 이렇게 기준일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무상증자 권리락이라는 개념이 생깁니다. 무상증자 권리락은요, 말 그대로 권리가 떨어진 거, 권리가 없는 거, 그러니까 무상증자를 통해서 신주를 확보할 수 있는 권리가 소멸된 것을 말합니다. 이번에는 에이치엘비의 무증 사례를 토대로 설명을 한번 드릴 건데요. 보면 한 주당 신주 배정 주식수는 한 주, 그러니까 한 주를 들고 있으면 한 주를 더 받게 되는 거고, 4번의 신주 배정 기준일을 보시면 2021년 3월 16일이라고 되어 있죠. 이 경우에 3월 15일에 이 에이치엘비 주식을 매수하면요, 이 사람은 무상증자 신주를 받을 권리가 없습니다. 왜냐? 3월 17일이나 돼야 에이치엘비의 주주가 될 수 있잖아요. 주식은 결제가 T+2일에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매수해도 무증을 받을 권리가 없는 날을 권리락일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 권리락일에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지난 시간에 맨 끝에 잠깐 얘기를 했었죠. 현재 주가 수준으로 무상증자 신주를 받게 돼서 내 자산이 막 2배, 3배 갑자기 이렇게 뻥튀기 되는 게 아니라 무상증자 비율만큼 가격은 싸진다고. 이 가격 조정이 바로 권리락일에 진행이 됩니다. 왜냐? 지난 시간에 얘기했죠. 무상증자를 한다고 해서 그 기업의 가치가 변하는 건 아무것도 없잖아요. 근데 기존 보통주 한 주당 한 주씩 이런 식으로 1대1 비율의 무상증자를 실시한다고 하면 총 주식수가 2배로 늘어나겠죠? 그러면 시가총액도 갑자기 2배로 확 늘어나는 걸까요? 아니요. 이렇게 내버려두지 않겠죠. 기업의 이익이나 가치에는 변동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결국에 시총은 그대로 두고 주식수가 늘어나는 만큼 한 주당 가격을 떨어뜨리게 돼요. 이렇게 조정된 가격을 권리락 기준가라고 하고요. 정확히 권리락 기준가가 산정되는 식을 보시면 권리락일 전일 종가에 증자 후 주식수분의 증자 전 주식수를 곱해서 구합니다. 간단해요. 무상증자 1대1 비율로 실시했다고 하면 한 주가 총 두 주가 될 테니까 권리락일 전일 종가의 2분의 1을 곱해서 주가는 반토막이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1대1 비율로 실시했다고 하면 한 주가 총 3주가 될 테니까 3분의 1 수준으로 주가는 떨어지게 되겠죠. 그리고 권리락일 당일에요. 이렇게 권리락 기준가가 정확히 얼마인지 공시가 따로 됩니다. 보면 에이치엘비는 기준가가 38,950원인 거 보니까 권리락일 전일 종가는 77,900원이었겠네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간단히 생각하면 권리락 바로 전날에 내가 에이치엘비 주식을 77,900원에 100주를 샀어요. 그러면 무상증자 받을 권리가 생기잖아요. 근데 1대1 비율이니까 100주를 공짜로 더 받게 되겠죠. 똑같이 77,900원에 100주를 더 주는 게 아니고요. 가격 조정이 딱 이렇게 50% 수준으로 진행이 된 뒤에 100주를 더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변수들을 다 무시한다고 하면 77,900원에 100주가 앞으로는 38,950원에 200주로 늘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하필 권리락일에 이런 가격 조정이 이루어지느냐? 아까도 얘기했듯이 권리락일에는요, 똑같은 주식을 사도 무상증자를 받을 권리가 없잖아요. 나는 공짜로 주식을 받게 되는 권리도 안 생기는데 기존과 똑같은 가격에 이 주식을 산다? 어떤 바보가 그러겠어요. 완전 불공평하죠. 그래서 권리락일부터 이 주식을 사는 사람은 조정된 싼 가격에 거래를 할 수 있게끔 하는 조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깜짝 놀라는 그 부분이 어디냐면 아까 에이치엘비처럼 내가 3월 14일에 77,900원 100주를 샀다고 해볼게요. 아직 결제는 안 됐지만 잔고는 체결 기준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이미 3월 14일 기준의 잔고에 에이치엘비 매수단가 77,900원, 현재가 77,900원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보유수량 100주, 총평가금액 779만 원, 수익률은 0% 이렇게 찍혀 있을 겁니다. 수수료 이런 거는 없다고 치고 간단히 설명을 할게요. 근데 다음날 3월 15일 딱 권리락일에 갑자기 내 잔고가 이렇게 바뀝니다. 에이치엘비 매수단가 77,900원, 현재가 38,950원, 보유수량 100주. 그래서 총평가금액 389만 5천원, 수익률 마이너스 50%.
이게 뭐야? 하루 만에 갑자기? 3월 14일 이전에 주식을 매수하신 분들도 다 똑같이 50% 수준으로 가격 조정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막 수익률 마이너스 40%, 마이너스 50%대, 마이너스 60%대 막 이럴 겁니다. 기존 본인의 매수 단가에 따라서 조금씩 수익률의 차이가 생기겠죠. 아무튼 너무 당황스럽죠. <laughs> 내가 기가 막힌 수익률이 갑자기 뜨니까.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아직 무상증자로 받게 될 추가 100주가 안 들어왔잖아요. 자, 공시 보면 신주 상장 예정일이 2021년 4월 1일이기 때문에 4월 1일에 100주가 내 계좌로 입고가 되면요. 갑자기 생긴 마이너스는 대부분 만회가 될 겁니다. 앞선 예시에서 만약에 4월 1일까지 쭉 주가가 38,950원으로 유지가 됐다고 가정을 하면 잔고가 어떻게 바뀌냐면요. 에이치엘비의 매수단가 38,950원, 현재가 38,950원, 보유수량 200주, 그래서 총평가금액 779만원, 수익률은 다시 0%로 바뀌어 있을 겁니다. 왜냐면 새로운 100주의 매수단가가 0원으로 입고가 되거든요. 그래서 나의 평균 매수단가를 다시 구하면 77,900원 곱하기 100주, 기존의 100주 더하기 0원에 들어온 새로운 100주, 0 곱하기 100주 더해준 다음에 총 200주로 나누면 매수단가 38,950원으로 바뀌고요. 그리고 보유 수량이 200주로 늘어나게 되고 그래서 평가 금액은 원래대로 779만 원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제가 신주가 상장되는 4월 1일까지도 주가가 변동 없이 38,950원일 때를 가정하고 예를 들어드린 거고요. 이 예시에서 상장일 주가가 38,950원보다 높다면 내 계좌 수익률이 플러스가 될 테고, 만약에 반대의 경우라면 안타깝지만 무상증자를 받고도 수익률이 마이너스일 수도 있겠네요. 마침 작년에 제 사촌 동생이 권리락일에 계좌 보고 화들짝 놀라서 이거 막 왜 그러냐고 사진 찍어서 보낸 적이 있거든요. 그린플러스라는 종목이었고 1대1 비율로 무상증자를 실시했었는데 다행히 그때 사진 자료를 제가 아직 가지고 있더라고요. 직접 계좌 보시면 더 쉽게 받아들이실 것 같아서 계좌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네, 보세요. 사촌 동생이 그린플러스를 18,500원에 사서 25주 보유하고 있었고요. 1대1 무상증자를 실시했으니까 앞으로 25주를 추가로 더 받게 된 거죠.
권리락 공시 보시면 기준가 11,650원이죠. 그렇다면 권리락 전일의 주가는 11,650원 곱하기 2 해서 23,300원이었을 겁니다. 왜냐? 1대1 비율 무상증자니까 권리락 전일 주가의 2분의 1 곱해서 11,650원이 나왔을 테니까요. 그러니까 제 사촌동생의 경우에 매입가가 18,500원이고 권리락 전일까지만 해도 주가가 23,300원까지 갔으니까 계좌 수익률이 25%를 넘었을 거란 말이죠. 근데 하루 만에 갑자기 마이너스 33%가 찍히니까 깜짝 놀란 거죠. 그때도 요거 이해시킨다고 제가 엄청 한참 설명했던 기억이 나는데, 시간이 지나서 신주 상장일에 동생이 다시 계좌를 찍어서 보냈어요. 보시면 매수 단가도 조정이 딱 됐고 또 보유 수량도 두 배로 늘어났고요. 그래서 수익률도 38%가 넘어섰네요. 보면 평균 매입가가 9,250원이 됐죠. 왜냐면 새로 받은 25주는 매수 단가가 0원이라고 했으니까 요걸 합해서 평균 매수 단가를 구하면 9,250원이 되는 겁니다. 잔고 수량은 25주 더하기 25주 해서 총 50주로 늘어난 거고요. 권리락 기준가인 11,650원보다 지금 현재가가 12,850원으로 가격 조정 이후에도 주가가 더 올랐기 때문에 총 수익률도 38%가 넘도록 더 높아진 겁니다. 근데 여기서 새로 주식 입고될 때 약간의 수수료는 차감된다는 사실 알고 계세요. 네, 또 중요한 게요. 무상증자를 발표한 종목의 주가가 발표 이후에 상장일까지 어떻게 움직일지는 아무도 몰라요. 예측하기가 어렵죠. 큰 폭으로 오르는 경우도 있고 반대로 오히려 빠지는 경우도 있고요. 이 부분은 마찬가지로 기업 실적이나 전망 이런 거 보시고 판단을 하셔야 합니다. 여러 사례들을 통해서 보통은 어떤 움직임을 보이는지, 그래서 어떤 전략으로 매매하면 좋을지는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까지 해서 뭔가 설명이 조금 복잡했던 것 같은데 간단히 정리를 하면요. 이렇게 권리락 가격 조정이 이뤄진 뒤에 계좌의 마이너스를 보면서 아, 이게 어떻게 되는 건가 막 스트레스 받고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기서 평균 매입가를 무상증자 비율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조정을 해보시고, 그러니까 1대1 비율이라면 2분의 1로 조정하고 1대2 비율이면 3분의 1로 조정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잔고 수량도 새롭게 받을 주식수까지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조정을 하세요. 그리고 상장일의 주가는 예측할 수가 없지만 그냥 현재가 수준이라고 치고 수익률을 딱 계산해 보면 대충 무증 받은 이후에 내 계좌의 수익률이 어떻게 변할지 구해볼 수 있겠죠. 네, 이번 시간에는 무상증자를 겪는 대부분의 분들이 아주 당황스러워하는 부분, 무상증자 권리락, 권리락 기준가, 권리락 이후의 수익률 계산법 이런 것들 알아봤어요.
꼭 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오늘 내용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기존의 무상증자 사례들을 조금 되짚어보면서 매매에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마지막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건행투!